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진TV의 우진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거는요, 뒤에 있으다시피 집을 소개할 건데요. 지금 공사장이죠. 뒤에는 벽돌이죠. 저희가 집을 짓고 있는데 그 공사장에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만들었습니다. 네, 처음부터. 자, 여기 계단 이렇게 올라가도 끄떡이 없죠. 제가 한 24kg? 그 정도 되는데 24kg에서 끄떡이 없어요. 끄떡이 없어요. 자, 여기 오시면 여기 나무장판이에요. 나무장판. 여기까지 제가 다 설치를 한 거고요. 이거는 흙, 원래 있던 거고, 이거는 초인종. 이 택배함, 이거는 일반 초인종이고, 이건 택배함 초인종이에요. 택배함 초인종은 여기 택배함이 보이시죠? 이 택배함은 벽돌로 만들었는데, 이렇게 열면 안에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 뒤에 벽돌이 택배함이라고 생각하시면 쏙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쏙 들어가고 다시 닫을 수 있는 그런 거고. 그리고 좀 빨리 할 때는 여기 밑에 구멍이 있거든요. 이 구멍을 이렇게 해서 바로 뺄 수 있어요. 이거는 일단 여기 있고요. 네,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면 아주 좁아요. 좁은데 그렇게 넓지도 않아요. 근데 약간 평탄화 작업이 조금 돼 있어요. 그리고 담 그렇게 높진 않지만 이렇게 돼 있고, 네, 여기까지고요. 제가 여기서 제일 공들여 만든 건 택배함입니다. 이거 벽돌 나왔는데 엄청 힘들었어요. 그리고 이 계단 만들 때 이게 한 3단계? 처음에는 이것도 없었고 이것도 없었어요. 아니, 이거랑 이게 없었거든요. 이것만 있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만 있었고 이것도 없었어요. 근데 편하게 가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제일 어렵게 만든 건 이거랑 이거 두 개. 이거 두 개 있고. 응. 네, 여기까지고요. 이 택배는 끄떡이 없어요. 이게 좀 한 1kg? 그 정도 돼 보이는데 끄떡이 없어요.
네. 택배는 다시 여기로 또 넣을 수 있고. 네, 우진TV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아, 잠깐만. 아, 이걸 설치를 안 했네. 이렇게 해서 막을 수 있죠. 아, 2단계. 이렇게 하면 아, 택배가 안 보이죠? 네. 우진TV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빠이빠이.